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늘도 예쁜 애들 제가 또 소개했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작은 애들부터 갈게요. 네, 일 번입니다. 일 번 이런 콩분이에요. 아, 이거는 뭐 작은 분이라기보다는 손 안에 쏙 들어온 이런 분입니다. 아주 큰 분은 아니지만은 빨간 포트 쬐끄만 애들, 쬐끄만 애들 심어줄 수 있는 그런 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여섯 개씩 묶어봤어요. 개당 사천 원씩이고요. 여섯 개씩 묶었습니다. 일 다시 일 번입니다. 검정색이고요. 검정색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에서 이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또 윗줄은 일 다시 이 번입니다. 요거는 일 다시 이 번으로 보시면 되세요. 얘네들은 또 이만 사천 원이고요. 요거는 제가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는 한 외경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육 센티미터 보고 키도 한, 한 오 점 오네, 오 점 오 대시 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그런 분입니다. 쬐끄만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 애들은 아, 아랫줄은 이만 사천 원, 윗줄도 이만 사천 원. 만약에 두 개 다 하시면 사만 팔천 원이에요. 친구분이나 뭐 지인분들하고 같이 나눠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만 팔천 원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만약에 두 세트를 하시면은 요거 하나 더 갈게요. 요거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하나 더 가겠습니다. 그럼 열세 개가 하는 거죠. 예, 이렇게 한 세트 하셔가지고 뭐 또 따 쓰셔도 괜찮고 친구분들하고 나눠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 가겠습니다. 이 번은 이렇게 또 깔끔한 애들, 이런 애들입니다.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면 좋아요. 입구는 높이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애들이고요. 이런 애들 팔천 원짜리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요. 다섯 개입니다. 또 요거 다섯 개 하고 또 요거 자그마한 애들, 요런 애들, 조그만 애들입니다. 요런 애들 네 개 하고 이렇게 묶었습니다. 묶어서 얘네들은 이렇게 해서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가겠습니다. 얘네들은 팔천 원씩 계산한 거고 요건 이천오백 원씩 계산했습니다. 오만 원 세트를 무료 배송할 거고요. 여기다가 또 제가 그냥 가면 섭섭하니까 요거 하나 더 넣겠습니다. <laughs> 한 세트 더 넣겠습니다. 한 세트 더 해가지고 오만 원에서 무료 배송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예쁜 정스분입니다. 물마름이 좋고 색감이 참 예뻐서 아, 정스분들 다 좋아하시니까는 정스분 빠질 수 없죠. 요런 애들입니다. 요렇게 요런 애, 예쁜 애들입니다. 이거 정스 마크 있고요. 유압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물마름 좋습니다. 뭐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이나 킵장에서 키우시는 분들 쓰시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아, 빨간 포트 한 정도, 하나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한 개당 만 팔천 원씩이고요. 입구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사실은 조금 더 큰데 여기 전을, 전쪽이 약간 오그라들었어요. 그래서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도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요. 여기 또 리본에 이렇게 도트무늬 가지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화분 옆에는 또 이렇게, 이렇게 또 홈을 다 파서 무늬를 놓아주셨어요. 보면은 굉장히 공이 많이 들어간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마크 있고요. 정수 마크 있고요. 이렇게 세 개에서 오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 삼 다시 일 번이고요. 삼 다시 이 번입니다. 삼 다시 이 번은 이런 색깔하고요. 빨강하고요. 카키하고요. 요것도 이렇게 보면은 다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요것도 세 개에서 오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 또 요것도 삼 다시 삼 번입니다. 제가 종이컵을 한번 놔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쑥 들어가고도 이렇게 여유가 있는 분입니다. 키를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 키는 종이컵보다 좀 큽니다. 키가. 종이컵보다 키가, 키가 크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세 개에서 오만 사천 원이고요. 아, 만약에 세 세트를 다 하시면은 전부 아홉 가지 컬러예요. 아홉 가지 컬러면은 십육만 이천 원입니다. 근데 아홉 가지 컬러를 다 하시면은 할인을 좀 많이 해서 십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홉 가지 컬러를 다 했을 때 십오만 원에 드릴게요. 전부 다 구종에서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 정수분이었습니다. 오늘은 전부 다 제가 세일을 해드릴 거예요. 제가 연말까지는 제가 저렴하게 착한 가격으로 소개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또 도도광방 세 개, 개당 이만 원짜리, 이만 원씩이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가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 점 오. 얘도 팔, 얘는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얘는 한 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입구가 조금 큰 애들은 키가 좀 작고 그렇습니다. 요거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이렇게 보석이 다 박혀 있고요. 이렇게 아주 보석을 아주 예쁘게 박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울타리까지 있는 화분이고요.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세 개면 육만 원이죠. 육만 원인데 요거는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삼 종에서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이 화분 처음으로 제가 이렇게 할인이 잘 안 되는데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할인해 드려요. 그 다음에 또 요, 한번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또 이런 오렌지 색깔 나무에 이런 오렌지 색깔 꽃이 폈습니다. 이렇게 예쁘고요. 요건 또 꽃다발이 이렇게 꽃바구니가 있습니다. 여기 또 이런 고리까지 만들어 주셨네요. 이렇게 있고요. 요건 또 빨간 꽃이 이렇게 꽃다발이 폈습니다. 이건 또 끈까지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네, 이런 애들 전부 다 세 개 하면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사이즈 한번 재드릴까요? 입구 사이즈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아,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을 놓았을 때 이렇게 쑥 들어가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들어가면서 조금 여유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소개하니까는 이런 데 얼른 데려가세요. <laughs> 요건 좀 사이즈가 큰 사이즈입니다. 얘네들은요. 얘네들은 큰 사이즈고 입구 쪽을 요건 또 후리를 이렇게 잡아주셨어요. 늘려주셔가지고 아주 예쁩니다. 얘도 한번 봐주세요. 색감이 참 예쁘죠? 아주 이렇게 예쁩니다. 아우, 너무 깔끔하고 예쁘네요. 요거는 또 이렇게 끈을 또 이렇게 쫙 이렇게 매주셨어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개당 삼만 원짜리고요. 아, 두 개 하면 육만 원이에요. 얘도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얘도 한번 재볼까요? 얘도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 보시면 되고 높이는 십 나옵니다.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주 예쁩니다. 두 개에서 육만 원이지만은 오늘은 할인가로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이즈가 좀 더 큰 분입니다. 이거는 대품을 심, 좀 커다란 애를 심을 수 있는 그런 분이고요. 제가 입구를 한번 재볼게요. 입구가 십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세요. 십삼 점 오고, 아, 높이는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이 정도 보면, 십일 점 오나 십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네, 십일 점 오 정도 정확하게 나오네요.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이고요. 한 개당 사만 이천 원씩입니다. 요거 이렇게 보시면은 밑에 울타리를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예쁘죠. 화분 참 예쁘게 나왔습니다. 요런 애들하고요. 요런 애들하고요. 아주 예쁩니다. 두 개에서 팔만 사천 원이지만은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종이컵 한번 제가 넣어 볼게요. 이렇게 놓았을 때 이렇게 큼직한 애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키랑 한번 비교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두 개에서 할인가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또 그 옆에는 요, 얘는 또, 아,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후리를 잡아줘서 입구를 상당히 늘려줬습니다. 입구가 크네요. 큼직하네요. 얘는요. 입구 한번 재볼게요. 요거 사만 이천 원씩 나갑니다. 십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이, 십삼 다 나옵니다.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높이입니다. 얘도 한번 재볼까요? 얘는 십삼, 십삼 나오고요. 높이는 키가 조금 작죠. 얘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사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예쁘고 꽃이 참 예쁘죠. 이렇게 이까지 보석을, 옆에까지 보석을 다 박여가지고 한 개당 사만 이천 원씩입니다. 얘는 또 여기 나비도 있어요. <laughs> 나비 너무 예쁩니다. 여기 두 개 있네요. 여기도 핑크 색깔 나비가 <laughs> 여기 꽃이 있고 나비가 있네요. 꽃 위에 나비가 날아가고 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두 개에서 이것도 팔만 사천 원이지만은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요런 애 가겠습니다. 얘는 원통형으로 돼 있고요. 원통형으로 돼 있으면서 이렇게 또 울타리를 밑에 만들어 줬네요. 이렇게 대까지 이쁩니다. 한 개당 사만 이천 원이고요. 얘는 또 입구를 늘려주면서 끈으로 이렇게 묶어줬어요. 여기를 끈으로 묶어줘가지고 아, 상당히 예쁩니다. 아주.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십 센티미터, 십일 보시면 되고요.
얘는 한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사 나오네요. 얘는 높이가 십삼 점 오 정도 나오고요. 그런 분입니다. 두 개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 한 팔만 사천 원이지만은 두 개에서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또 예쁜 라푼젤 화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 두 개가 있습니다. 아, 요거는 낮게 판매할 거고요. 아, 얘는 얘 한번 재볼까요? 얘는 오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에다가 높이도 한 십일 점 오, 십이가 조금 안 나오네요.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주 유약칠이 몸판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 굉장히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고 또 다육이를 심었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화분입니다. 라푼젤 화분이 옛날보다 굉장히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어요. 이렇게 이번에 저렴하게 들어왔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뒤까지 이렇게 꽃이 예쁘고 어느 쪽으로 돌려놔도 예쁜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화려하고 참 예쁘죠? 또 이런 애가 있습니다. 딱 두 점이 있어서 한 분이 두 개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란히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육만 원짜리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삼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높이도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여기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다리 물구멍 한번 보여드릴게요. 몸판에 이렇게 번떡거리는 유약칠이 없습니다. 얘네들은 라푼젤 화분은 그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그림이 뒤까지 이렇게 예뻐요. 여기 뒤입니다. 여기 뒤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화분을 그림을 다 그려주셔가지고 아주 예쁩니다. 아, 얘는 육만 원짜리입니다. 라푼젤 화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언화분 가겠습니다. 언화분은 아, 한 개당 요거 오만 원씩 가겠습니다. 핑크 바탕에 꽃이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형 스타일이고요. 요거는 보라색 바탕에 꽃이 위에서 떨어지, 밑으로 떨어지는 스타일입니다. 두 개를 나란히 놓으면 상당히 예쁩니다. 아주. 얘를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일, 십이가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한 십일 점 오? 요것도 한번 재볼까요? 얘는 또 십이가 나오네요. 키가 얘가 약간 작은 다시 한 영 점 오 정도 작은 대신에 입구가 조금 더 큽니다. 요 보라 색깔이요. 한 개당 오만 원씩입니다. 얘네들이요. 예, 개당 오만 원씩이니까 이렇게 예쁜 애들은 아, 많이 나오질 않아요. 여러분들 얼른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높이 한번 볼까요? 높이 십칠 보시면 되세요. 얘는 십칠, 얘는 십육 보시면 되고요. 네, 한 개당 오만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이런 분이에요. 장미분입니다. 장미분이라도 아주 예쁩니다. 얘네들은. 이런 분입니다. 개당 요거 사만 원씩입니다. 요거 두 개 이렇게 딱 세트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팔만 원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쁜 장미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화분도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안 돼 있고 다리가 이렇게 물마름이 좋아요. 화분이 굉장히 물마름 좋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는 한 십이 보시면 되세요. 십이 보시면 되고요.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는 십삼 보시면 되십니다. 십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큼직한 애들 가겠습니다. 아, 얘는 좀 사이즈가 크고 키도 크고 그래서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한 외경이, 외경 사이즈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 한번 보겠습니다. 높이는 한 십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얘도 입구 한번 볼게요. 입구 십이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분입니다. 높이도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 얘가 사만 사천 원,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두 개 나란히 놔야 예쁠 것 같아서, 예쁠 것 같아서 제가 두 개를 묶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무료 택배하기 위해서 두 개 묶겠습니다. 두 개 묶어서 할인을 좀 할게요. 아, 두 개 하면은 칠만 육천 원이에요. 얘네들 칠만 육천 원이지만은 요거 두 개에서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 종 해가지고 칠만 원에 갈게요. 또 요, 요런 애들 가겠습니다. 요런 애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개당 이만 이천 원씩이고요. 삼 종입니다. 삼 종 육만 육천 원이지만은 얘네들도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육천 원 끝에 띄고 육만 원 갈게요. 입구 사이즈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십일 점, 십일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이지만은 삼 종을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할인하는 좋은 기회니까요. 이런 애들 얼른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또 희야공방 두 개 하고요. 도도 화분 두 개 하고 제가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무료 배송하기 위해서 제가 두 개를 묶어봤어요. 얘네들 이만 이천 원짜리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세요. 십일 점 오고 키는 한 십일, 십일 정도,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런 애들 두 개 하고요. 요거 도도공방입니다. 도도공방 애들, 애들 입구 사이즈는 팔 점 오예요. 개당 얘네들은 이만 이천 원짜리고 얘네들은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팔만 사천 원이에요. 팔만 사천 원이지만은 요거는 할인을 좀 해가지고 네, 칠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사 종에서 칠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주 진짜 가성비 좋은 그런 화분 가겠습니다. 가성비 좋고 사이즈도 큼직한 애 갈게요. 아, 얘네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제가요. 제가 예전에 판매를 많이 했습니다. 이 화분요. 입구 이십 보시면 되세요. 이십 점 오 정도 나온 한 이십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똑같이고요. 키는 한번 재볼까요? 키는 한 십칠 이상 될 것 같아요. 이게 위에서 보면은 상당히 예쁜 화분입니다. 삥 돌아가면서 이렇게 꽃무늬가 있어요. 돌려가면서 뒤까지 다 꽃무늬가 있습니다. 이렇게 꽃무늬가 있는 화분이고요. 다리도 아주 늘씬합니다. 이렇게 요것도 뒤에서까지 다 꽃무늬가 있어서 상당히 예쁩니다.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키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얘네들은 개당 사만 사천 원씩입니다. 이거 낮게 판매가 가능한데 두 개 하면은 팔만 팔천 원입니다. 근데 두 개에서 제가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laughs> 두 개에서 끝다리 띄고 팔만 원에 갈게요. 한 분이 가셨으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분은요. 창 대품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합니다. 이 화분이요.
네, 이번에도 아주 큼직한 분으로 가겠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화분입니다. 얘네들이요. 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입구 십팔 보시면 되시고요. 아, 높이는 한 십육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오 점 오나 십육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십육 나오고 얘는 영 점 오 정도 오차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빨간 색깔 꽃이 있고요. 여기 파란 꽃이 있고요. 또 이런 꽃이 있습니다. 거의 뭐 비슷합니다. 꽃이요. 근데 빨간색이 제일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삼 종으로 묶어봤습니다. 한 개당 이만 육천 원씩이고요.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삼 종 하면은 칠만 팔천 원이에요. 근데 삼 종에서 제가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한 분이 다 가져가시라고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여기다가 군생들 큼직한 애들, 어, 철화 같은 거 심어도 멋있을 것 같고, 여기다 뭐 라울 같은 거 심어도 좋을 것 같고요. 화분이 아주 근사합니다. <laughs> 그런 예쁜 화분입니다. 네, 이번에도 또 이렇게 예쁜 애들 소개하겠습니다. 요거 롱분입니다. 롱분 아주 예쁘게 나왔죠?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크, 큰 애들 심을 수 있는 롱분이고, 종이컵을 넣어서 한번 사이즈를 한번 키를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이런 분입니다. 얘는 이만 사천 원 나왔고요. 아, 높이 한 이십 거의 다 나옵니다. 거의 이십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이고, 입구는 한 십삼, 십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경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하나 하고 요거 창을 심을 수 있는 분 세 개 제가 같이 묶었어요. 이렇게 사종을 묶었습니다. 얘는 만 육천 원씩 계산한 거고요. 입구 십오 보시면 되세요. 십오 보시면 됩니다. 십오고 입구 높이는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창이나 군생 심기 좋습니다. 이런 분 세 개 하고요. 요 노란 꽃, 핑크꽃, 파란 꽃이십니다. 그 세 개 하고 요거 하고 섞어서 제가 칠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삼, 사 종에서 칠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가성비 진짜 좋죠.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아주 큼직합니다. 이렇게 사 종에서 칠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은 가성비가 진짜 좋네요. 네, 이번에도 또 이렇게 예쁜 화분 들어왔습니다. 예, 새 화분이고요. 새 그림 있는 화분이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구 센티미터예요. 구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는 십삼 나오는 분입니다. 새가 살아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그런 분이죠. 사 종 해가지고 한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사 종에서 아, 팔만, 사 종이면 팔만 원이지만은 요것도 세일을 해서 제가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사 종에 칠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다리도 한번 봐주세요. 다리도 이렇게 얌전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주 예쁘죠? 네, 이렇게 예쁩니다. 깔끔하게 나왔어요. 사 종에서 팔만 원이지만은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아주 롱분이요. 롱분으로 가겠습니다. 얘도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요것도 사종이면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이지만은 할인해서 얘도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목대니를도 심어주기 좋아요. 십이 센티미터 보시면 되세요. 십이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아, 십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꽃이 다 예뻐요. 이렇게 목대 있는 애 늘씬한 애들 심어주면은 아주 멋있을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색깔이 또 살, 바탕이 살짝 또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칠해 주셔가지고 은은하면서도 좀 자연스러운 맛이 있어요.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사종에서 팔만 원했지만은 칠만 오천 원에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예쁜 애들 많이 소개했고요. 가시는 길에 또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